이곳은 송도 인천대교 다리 밑에야. 우리 집에서 아파트 단지만 벗어나면은 이곳이 나오는데 나의 운동 지역. 지금은 물이 다 빠져있네. 썰물이야. 어, 국민학교 때 내가 배웠던 기억으로는 사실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밀물과 썰물에 대해서 지금 어, 기억을 더듬어 보면 조금 많은 상식이라고는 어, 태양과 달과의 인력? 그러니까 중력이잖아. 지구의 자전으로 어, 종합해서 자연현상으로 일어나는 어, 자연현상, 그게 밀물과 썰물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 시간에는 물이 다 빠졌다. 물이 들어오면 수위가 어느 정도 높아서 내가 우리 집에서 소파에서 바라보면 물이 차에 있거든? 근데 지금은 다 물이 빠져나왔어. 올록볼록 엠보가 된 것은 이곳에 작은 개들이 아주 꽉 차게 걸어다녀. 기어다닌다고 하지? 어, 여기가 내가 운동하는 곳이야. 송도는 운동하는 곳이 굉장히 많아. 운동하면서 작은 꽃게들도, 그건 꽃게라고 하나? 작은 게들 잡아서 튀김을 해먹는 건데, 우리가 오이도 같은 데 가면 작은 게를 튀겨서 먹는 거를 많이 봤어. 튀겨 놓은 걸 파는 거를 많이 봤지. 나는 사실 못하고. 지금 보이는 저 도시는 구송도, 내가 살고 있는 데는 신송도. 이 다리를 건너면 신송도가, 아, 그러니까, 아, 구송도가 아닌 신도시가 나오는데 물이 다 빠졌어. 하루에 두 번 정도 물이 들어오고 빠지는 거로 그런, 음, 현상이 보이는데, 우리 아파트 <laughs> 바로 앞에야.
운동하면 지하에도 피트니스센터가 있어서, 피트니스센터가 있어서 그곳에서도 하고 탁구도 치고 하지만 이렇게 밖에 나와서 걷는 것도 굉장히 좋아. 중간중간 화장실도 있고 앉아있는 의자도 벤치도 많고 안전하고. 지금 저, 어, 다리에 우리 집에서 보면 이게 화투로 보이거든? 여기서 볼 때는 동그란 타워, 어, 타워형의 두 개가 보이는데 집에서 보면 완전 러블리한 화트야. 물이 좀 오랫동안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곳은 전 서해 바다 제일 끝쪽이다 보니까 물이 제일 늦게 들어와서 빠질 때는 제일 먼저 빠져. 내가 소파에 앉아서 차 한잔 하면서 이쪽을 항상 바라보는데 물이 또 금방 있어서 좋다 생각했는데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물이 빠져 있어. 전망이 그래도 탁 트여서 좋아. 정자도 있고 발걸음도 씩씩하게. 날씨가 추워서 아, 많은 사람들은 걷지는 않지만 저녁 시간이면 아, 바람을 좋아하고 어, 답답한 공기를 음, 센터에서 운동하는 것보다는 자주 나와. 우리나라 전국을 돌아다녀도 되게 거리에, 산에, 뭐 마을 곳곳에 체육시설은 많이 돼 있어.
지금 저쪽에 물이 들어오기 시작한다. 이렇게 들어와 물이. 조금 있으면 여기에 물이 가득 차. 저쪽 다리에는 낚시하는 사람들도 있어. 다리 위에서. 물고랑이라고 그러나? 이런 거를 뭐라고 하나? 예전에 이렇게 어, 조개 같은 거를 잡다가 어, 물이 들어오면 여기야, 여기하고는 높이가 달라서 위험했다고 하더라고. 음, 쟤네들이 있다. 청둥오리. 그 물이 조금 있는데 거기서 노네. 가끔 이곳을 들어가고 싶은 충동적인 충동이 일어나게 하는데, 작년에는 그 어느 주인과 개하고 같이 나왔어. 어, 그 개가 좀 굉장히 큰 것 같았어. 한 세 마리를 기르나 봐. 그 아이를 이 물속에 들어가서 아이들이 수영하고 나오는 거야. 그래서 물어봤지. 위험하지 않느냐 하더니 아주 자주 그러기 때문에 위험하지 않다, 그렇게 말씀하시대. 요즘에 화단에, 거리에 화단을 꾸민 나무들을 보면 이 남촌나무가 많이 있어. 남촌 열매도 있지. 이 색은 겨울에도 컬러가 있어서 예쁘고 가을에는 더욱 예쁘고. 그래도 가끔 <laughs> 운동하러 나오신 부부, 우리 아파트 주민이겠지? 뷰가 상당히 좋아.